감사합니다.
잘했어. 어, 어떡해. 어이, 어떡해.
여기저기서 지금 많이 눈물을 같이 흘리시는데 다현 양 여기 있죠. 노래하다가 눈물이 터졌어요. 보니까. 없었는데 다현 양이 가족을 주제로 한 노래를 하다가 눈물이 터졌습니다. 예. 다현 양은 왜 이렇게 한 번도 안 울었었는데 울었어요? 이 무대에서.
아니, 가사가 너무 마음에 와닿아가지고.
음, 어떤 생각이 나서 그랬어요?
어머니가 힘들게 저 때문에 고생하시는데.
마지막 무대였는데 눈물 나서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. 어때요? 후회는 없어요 혹시?
그래도 어머.